자, 우리 2번 문제 좀 볼게요. 2번부터. 우리 여기는 이제 좀 이 등식을 만족하는 삼각형 ABC에 대해서 이제 변 A의 이제 최대값을 이제 구해보라고 시켰으니까 이제 이런 등식들은 보통 다 이제 변의 길이에 대한 식으로 이제 바꾸는 걸로 이제 이야기를 했잖아요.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각에 대한 표현이 sin A, sin C, sin B들을 다 모두 이제 2R분의 A, 2R분의 B, 2R분의 C로 고쳐서 이렇게 이제 고쳐서 식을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기 보이는 이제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을 모두 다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등식 먼저 다 쓰고 얘기할게요. 자, 뭐 이렇게 된다라고 이제 쓰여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고 쓰여져 있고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 있는 얘네들을 이제 분모 있는 부분을 좀 풀어주게 되면은 우리가 여기 있는 분모가 이렇게 이제 작성이 되죠. 여기 있는 2R분의 세제곱분의 1이 다 골고루 여기는 세 식이 곱해져 있으니까, 자, 8R 세제곱분의 1을 여기 있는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 더하기 C세제곱에 골고루 곱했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제 위에 있는 식과 약분이 되죠. 자, 그래서 위에 있는 식과 약분이 되는 거기 때문에, 위에 있는 식과 약분이 되기 때문에, 자, 여기 있는 8분의 8, 8R 세제곱분의 1의 역수가 이제 64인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8R 세제곱이 64여야 되겠다 라고 이제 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이제 식을 쓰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R의 값이, 자, 실수 중에서는 이 등식 만족하는 게 2밖에 없으니까 이제 R의 값이 이게 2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여기 있는 이제 그 A의 최대값을 구하는 게 문제잖아요. 자, 여기까지 이게 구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데 큰 R의 값이 2라는 걸 이용해서 여기 있는 이제 A의 최대값을 이제 좀 구해보도록 해야죠. 자, 그럼 이제 A의 최대값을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 있는 등식에다가 다시 뭐 2를 집어넣는 거로만 안 할 거고요. 자, 여기 sin A분의 작은 A는 4가 되는 거죠, 무조건. 그럼 이제 A는 4 sin A네요. 자, 그러면 이제 A의 범위를 이걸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각 A는 지금 삼각형의 한 내각이기 때문에 무조건 0도보다는 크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A가 180보다는 무조건 작을 거잖아요. 그럼 0과 180 사이에서 각의 크기가 정해질 텐데, 그 안에서 우리가 이제 4 sin A의 범위를 좀 생각해 보면, 자, 이 그래프 그렸을 때 0에서 파이까지의 그래프 중에서 제일 최대값은 sin a가 1이었을 때, 즉 90도였을 때가 최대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a는 4 곱하기 sin a의 최대값은 4라고 이제 정해 놓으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이제 됐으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봅시다. 자, 3번도 이제 좀 질문이 있었는데요. 이제 그림 그리고 얘기할게요. 자, 지금 밑면과 이제 모선의 길이가 각각 이제 밑면의 반지름과 모선의 길이가 1, 3이 되는 원뿔에 이렇게 옆면에 한 점을 잡아놓고 우리가 바닥에 있는 한 점에서부터 옆면을 따라 움직이는 최단 거리를 이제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전개도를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이런 모선 OB는요, 모선 OA랑 비교하면 우리가 서로 대칭 위치에 있죠. 그러니까 전개도를 그렸을 때 여기 있는 OA를 한 반지름으로 하는 전개도를 그리게 되면 옆면은 반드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면서 자, OA, OB가 각각 반지름이 되는 부채꼴이 이제 그려지겠죠. 자, 그래서 이제 PH를 이 그림 위에 나타내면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여기 길이는 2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확인하셔야 될 게 항상 여기 있는 이 부채꼴 옆면에 펼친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밑면의 둘레랑 같으니까 여기가 2파이였던 거죠, 실제로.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반지름이 이제 1이니까 이제 지름이 2라서 호의 길이 2파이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 이제 반지름의 길이가 이제 3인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중심각의 크기가 정해지죠. 우리가 이제 항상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는 우리 이제 호도법에 의해서 R분의 L, 즉 부채꼴의 반지름분의 여기 호의 길이를 정해지게 돼 있으니까, 자, 이렇게 중심각의 크기 정해줄 수 있고요. 그럼 아마 120도가 될 텐데, 좀 그림상 120도 같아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120도라고 세워놓고, 이제 문제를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A에서 P까지 오는 최단 거리, 즉 A에서 P까지 끈 이 선분의 길이를 이제 구해보라고 이제 시키는 거거든요. 자, 그럼 이거는 이제 코사인 법칙으로 여기 있는 삼각형 OAP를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코사인 법칙, 3분의 2파이면 특수각 아닌가요? 자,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AP 제곱을 이렇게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구하시면 되죠. 3분의 2파이니까 여기 120도라고 보고 이제 계산하시면 되죠. 자, 이 정도는 이제 본인들이 직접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6, 7, 8번 차례로 볼게요. 여긴 좀 지우겠습니다.
네, 6번 문제는 우리가 비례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A 코사인 A의 곱과 B 코사인 B의 곱이 서로 같다니까, 자, 요거를 이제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변에 대한 식으로 바꿔놓으시면 됩니다. 식이 복잡해질 것 같지만 그렇게 복잡해지지도 않아요. 자, 그리고 코사인 A니까 B와 C의 곱의 두 배분의 이제 여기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B 곱하기 자, 2CA분의 자, 여기서 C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해서 이제 식을 정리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양변에 이제 분모의 최소 공배수가 이제 2abc거든요. 양변에 2abc를 곱해서 좀 식을 더 간단하게 정리를 할게요. 그럼 여기는 추가로 a가 한 번 더 곱해져서 식이 정리가 됩니다. A제곱에 이렇게 b제곱 더, b제곱, c제곱 더한 거에다가 a제곱 뺀 거 곱한 거, 그 다음에 여기는 b제곱이 이 분자에 곱해지게 되겠죠. 자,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은 이제 양변을 이제 정리하시면 돼요. 양변 정리해서 이제 풀이 간단하게 진행할 건데, 자, 그럼 여기서 a제곱, b제곱, 이렇게 a제곱, b제곱 있으니까 여기는 b제곱과 여기는 a제곱은 양변에서 어차피 날아가게 될 거예요. 정리해 놓으면. 자, 그럼 이제 a제곱, c제곱 있고요. 예, 여기서 이제 a제곱, a제곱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정리를 이제 추가로 해 놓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이 식을 좀 인수분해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얘네들을 이항하고 해서 이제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은, 자, a제곱, c제곱, 마이너스 a 4제곱에다가, 자, 지금 이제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자, 그 다음에 b 4제곱 이항해서 이렇게 이제 변합니다. 자, 그러면 c제곱이 있는 것끼리 묶어주시면은 이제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두 개 묶어주시면은, 자, 이렇게 한 번에 인수분해가 돼요. 자, 이렇게 이제 되다 보니까 여기서 a제곱 빼기 b제곱이 이제 공통인수가 되죠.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럼 문제에서 우리가 여기 있는 이제 이런 일이 이제 성립을 할 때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는 첫 번째 가능성, 자, 이렇게 공통인수 이용해서 인수분해하니까 요 놈이 0이 될 수도 있고 요 놈이 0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답지는 아마 여기만 이제 해당되는 걸 적어 놓은 것 같아요. 근데 문제상 A하고 B가 다르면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말이 없고, 그래서 선생님 생각에는 여기 있는 A제곱과 B제곱이 같더라도요. 자, A하고 B의 길이가 서로 같다는 걸 의미를 하니까 우리 이런 삼각형 나온 거거든요. 이등변 삼각형. 그러면 실제로 내가 꼭지각이 C고 이렇게 자, 변 A의 길이와 변 B의 길이가 이제 서로 같은 거를 의미를 한다면 어차피 여기 밑각에 해당 코사인 A와 코사인 B도 같은 각이기 때문에 삼각비가 같거든요. 그러니까 비율이 1대1 1대1 이렇게 원래 비례식을 밀어 넣으면요. 1대1 1대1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A, B, C가 서로 길이가 다르다는 조건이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 가능하고요. 이렇게 되는 이등변도 이제 답이 되는 거고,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또는 이제 여기는 얘네들은 피타고라스죠. 그래서 이제 빗변이 C인 직각삼각형이라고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답을 두 가지로 이제 결정 내면 될 것 같아요. 두 가지 다 적어야 될 것 같은데 답지에는 하나밖에 없네요. 6번은 조금 그 부분은 좀 오류 수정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요. 자, 그리고 여기 7번 문제 볼게요. 우리가 7번은 쌤이 뭐 지구 그려줬잖아요. 저번에 호빵같이 생긴 거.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지구가 있고 지구의 중심이 여기 있다고 치고요. 자, 여기서 지구 둘레 위에 1600m 더 멀리 떨어져 있는 1600km겠죠? 자, 이렇게 1600이라고 더 이렇게 떨어져 있는 얘네들 가지고 이제 요렇게 1600m 높이에서 지구 둘레 따라 삥 돌고 있는 이제 무궁화 2호라는 인공위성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10분 동안 움직인 각의 크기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자, 10분 동안 이렇게 움직였다고 치죠. 자, 그렇게 해서 여기서 여기는 얘네들이 이제 관측소인데, 자, 여기는 이 추적소죠. 추적소인데, 여기는 이 추적소와 10분 동안 움직였을 때 인공위성 위치가 여기 있을 텐데요. 자, 10분 동안 움직이고 나서 이 위치와 여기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이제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번에 이제 그림 그려드렸던 여기 빨간 선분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는 건데, 자, 이거 코사인 법칙으로 구하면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여전히 자, 이 부채꼴의 반지름이니까 8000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 추적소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이제 6400m라고 킬로미터라고 문제에 나와 있었으니까, 자, 여기 각의 크기만 구해주면 되는 거였는데, 여기 각의 크기가 우리가 이제 2시간이면 한 바퀴 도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10분 동안 움직인 거는 우리가 2시간에 12분의 1이잖아요. 2시간에 120분이니까. 그러니까 12분의 1만큼 돌기 때문에 여기가 정확하게 360도의 12분의 1인 30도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600, 800, 6400, 8000, 여기 사인 30도 이용해서 여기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구하는 거리는요. 이제 구하는 거리의 제곱은 자, 여기서 6400 제곱 더하기 8000의 제곱에다가 이제 여기 있는 둘의 곱에 자, 코사인 30도를 이제 계산해서 이제 빼면 되는데, 코사인 30도가 2분의 루트 3이겠죠? 자, 이런 것까지 넣어서 이제 계산해서 이제 풀면 됩니다. 그럼 이제 계산 과정이 이제 좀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풀고 이제 계산 과정을 좀 요약을 해보면, 이제 여기서 6400, 8000. 아, 이제 계산은 좀 하는 게 이제 좀 그렇겠네. 자, 여기서 루트 3 대신에 여기 문제랑 1.73 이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이제 이거는 계산 결과 그냥 선생님이 이제 시간상 이제 조금 여기서는 계산 결과를 그냥 한 번에 선생님이 적어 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계산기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거는 이제 6400하고 이제 8000 가지고 비율을 조금 내셔도 이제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선생님이 이제 수업 때 비율 내서 계산하고 했으니까 여기 비율이 여기 4대 5죠. 그러니까 여기를 4K, 여기를 5K라고 잠깐 치환해서 계산합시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4제곱 더하기 이제 5제곱에 즉 16K제곱 더하기 25K제곱이고, 자, 여기서 이제 K는 이제 1600이 되는 거죠. 그거는 이제 나중에 계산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빼기 이제 얘네들 이제 4K 곱하기 5K에다가 이제 루트 3 곱한 거를 이제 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가 41K 제곱인데 여기가 20K 제곱에다가 루트 3을 문제에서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1.73이라고 하자고 그랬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20 곱하기 1.73 K제곱 이렇게 해서 이제 계산해 놓으시면 될 텐데, 그럼 41에서 34.6 빼면은 한 7.7, 4, 6, 6.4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제 6.4K제곱 되니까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쓰면 되겠다. 6.4K제곱인데 그 K를 우리는 1600으로 보고 있으니까 여기다 1600에 제곱까지 이제 곱한 걸로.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제곱근까지 씌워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구하는 거리는 구하는 거리가 여기서 루트 6.4에다가 여기에 제곱근 씌울 거니까 1600 그냥 풀어주겠죠? 자, 이렇게 이제 해놓고 여기 루트 6.4를 간단하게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 2.52죠? 그래서 2.52 곱하기 1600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 점 여기서 계산기 쓰셔도 되겠죠? 자, 이렇게 해야지 조금 이제 사람답게 푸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비율 내서 저렇게 좀 해보시기 바라고요.
6400 제곱 이런 거 못해서 물어보는 거 아니었을까 싶은데. 자, 아무튼 8번 봅시다. 자, 그래서 실제로 시험 현장에서 계산하고 보면 저렇게 이제 해야지 좀 시간 내에 계산 되겠지. 자, 그럼 이제 변 AD를 1.1로, 1.1에 1대2로 내분하는 점하고 이제 C를 1대2로 내분하는 점을 F라고 했을 때 사인 A, 세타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자, 이런 구조의 문제에서 갑자기 뜬금없이 사인 값을 물어보는 거는 한번 넓이를 의심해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자, 내가 여기서 정확하게 그 선분의 길이를 문제 하나도 알려준 게 없잖아요. 다만 여기 정사각형 길이를 내가 1이라고 하든 2라고 하든 3이라고 하든 4라고 하든 우리가 이런 그림의 모양들은 다 닮음이기 때문에 사인 세타의 값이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길이를 대충 선생님 같은 경우는 2라고 3이라고 정할게요. 왜냐하면 지금 변의 길이 비를 1대1로 내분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게 A2의 길이나 지금 CF의 길이를 모두 다 1로 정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정사각형 현변의 길이가 어떤 식으로 변하든지 간에 이런 식으로 사인 세타 값은 변하지 않을 거고, 그래서 이렇게 내가 3이라고 대충 정해서 문제 푼 사람이 넓이를 이용하는 식을 만들든 아니면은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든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쨌든 이렇게 여기가 루트 70, 여기가 루트 10이거든요. 자, 여기서 3, 1이라고 정했으니까 여기 빗변의 길이를 이용해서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여기 있는 자, BF와 BE 길이를 루트 10이라고 했을 때 여기는 세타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남은 길이는 이제 여기 2, 2 이렇게 돼서, 자, 여기가 2 루트 2죠. 자, 그러니까 먼저 코사인 세타를 먼저 구해서 이제 풀이를 마무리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정사각형 넓이에서 여기 보이는 직각삼각형 넓이 다 빼면 삼각형 BEF의 넓이가 나오니까 그 넓이를 이용해서 사인 세타를 바로 넓이식에서 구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어차피 세변의 길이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코사인 세타를 구하는 건 우리 많이 해봤으니까 여기서 넓이를 이용한 문제 풀이할게요. 자, 그럼 우리가 삼각형 BEF는요, 원래는 내가 2분의 1 곱하기 루트 10, 루트 10 해서 끼인 각에 해한 사인 값을 알고 있다면 넓이를 잘 구했을 텐데, 여기서는 정사각형 넓이에서 여기 보이는 직각삼각형 넓이 3개를 빼서 구해도 되니까 여기 직각삼각형 넓이 2개 합치면 3이죠. 자, 여기 2 곱하기 2, 2분의 1 하면은 그냥 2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사인 세타 값을 바로 이제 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 다뤄주시면 되고, 이제 10번 볼게요. 자, 이제 10번 보시면은 우리 반지름의 길이가 10인 원의 둘레를 이제 3대 4대 5로 내분하는 이제 나눠주는 이제 점을 ABC라고 한다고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해보세요라고 하는 거는 아까 우리 11번 풀이랑 되게 유사합니다. 뭐냐면 삼각형 ABC를 지금 우리가 원 내부에 이제 지금 중심각 나눠놓고 지금 작성 이제 그려놔 이제 그린 그림 있잖아요. 삼각형 ABC 내부에 보면은 자, 이렇게 요래요래 중심각을 표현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호의 길이 비율이 지금 3대 4대 5라고 했기 때문에 자, 요거 이용해서 중심각의 크기를 다 구할 거예요. 360도 중에서 3, 4, 5를 합친 것 중에 3으로 나눈 거. 자, 3에 해당이 되는 각의 크기 구하면은 여기 있는 각 A, B, O, B부터 구한다고 치면은 360도에다가 3대 4대 5로 나눈 것 중에 3칸 차지하는 부분이니까 자, 여기서 이제 12분의 3 해가지고 여기가 90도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자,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하시면 돼요. 그럼 12분의 4 하면 120도, 자, 여기가 그리고 150도 되겠죠. 자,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10이니까 우리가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자, 우리가 여기 보이는 삼각형 ABC는 AOB, BOC, 삼각형 AOC로 쪼개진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삼각형 ABC 넓이를 이제 우리가 한 번에 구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삼각형 AOB, 삼각형 BOC, 그리고 삼각형 AOC의 넓이 합으로 쪼개서 다 구한 다음에 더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2분의 1 하고 여기서 10, 10 사이에 끼인 각이 90도니까 그냥 이건 2분의 1 12제곱 하면 되죠. 사인 90도 이런 거 생각할 필요 없이 직각이니까 밑변 높이죠. 자, 10, 10 사이에 120도 껴 있으니까 2분의 1에다가 10제곱 더하기 사인, 아이고, 120도 이거 계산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계산하겠죠. 자, 그래서 식의 의미 보시고 이제 문제풀이 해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삼각형 넓이 합을 계산하시면 되겠어요.